근데 안 누르는 것 뿐이야, 귀찮아서. 맵이 킴일진 숲이네. 별론데. 댓글은 다 봐요. <clears throat> 언제나 댓글은 일일이 하나하나 다 본답니다, 저는. 그냥 돌리자.
저희가 귀찮은 거 아니니까 눌러주세요.
<laughs> 아니, 오케이. 어, 다음번 영상 올릴 때부터 댓글 달면은 하트 제가 달아드릴게요. 시간 나고 내가 만약에 댓글창을 보면, 봤으면, 한 번이라도 봤으면 제가 눌러드릴게요.
말로만 시청자분들 사랑합니다 하지 마시고 표현을 해달라고요.
그래요, 그래요, 알겠어요. 아, 깜짝이야, 씨. 다음 영상 올릴 때부터 제가, 그러니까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한 댓글들은 덕분에 댓글을 달아드릴 수가 없는데, 이제 제가 한 번이라도 이제 검토를 했던 댓글들이면은, 아오진데? 잠깐만. 하트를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 고정이요? 좀 드립 잘 치는 댓글 있으면은 고정도 해드림. 스타트 아우지 넣고? 룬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좋진 않아. 어? 안 넣었네, 아우지를? 왜 안 넣었을까? 아우지 넣어서 이득 볼만한 상황이 많을 텐데, 덕후라서. 이걸 안 넣어? 우린 좋긴 하지만. 어, 깜짝이야. 오, 이렇게 못생겨서 덕후. 브루탈 있는 것 같은데? 브루탈이네. <clears throat> 덫을 까는 척 한 게 아니라 진짜 깔았네? 모르겠다. 안 쫓아올 것 같아, 느낌이. 아니, 따라오네? 이러면 일로 빠져줘야겠다. 야야, 못생긴 돼지 덕후야. 따라와봐, 따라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clears throat> 아니, 반부질까지 끼네? 잠깐만. 이러면 딴 데 가야겠는데.
나이스 짝지. 더 풀어주기. 개꿀. 아마 방법을 쓰고 바로 설치하네? 설치하네 그냥. 와, 개빡세. 더 봉쇄하는 거 봐. 아니, 압박감 개쩌는데? 아니, 모든 길목을 다 차단시키네? 하나하나 일일이 하나 다 까네. 자기가 좀 성가신 구조물들은. 일단 저기 시간 소모가 있긴 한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나긴 하죠. 원래 내가 써야 될 동선 다 못 쓰니까. 아, 원체했네. 어, 하자. 자동 아니었으면 좋겠다.
거 듣는 다른 돼지가 찔립니다만 다른 말로 돌려주실래요?
<laughs> 어, 꿀꿀이? 응, 피그? <laughs> 그러니까 어그로 중에 저렇게 덫을 깔고 오는 덕구들이 이제 압박감이 들긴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덕구도 저게 덫 까는 시간이 걸리는 저거라서 솔직히 네 명이 살아 있으면은 솔직히 그 생존자가 유리하긴 해. 더 나무를 저렇게 깔고 압박감 느끼게 해줘도. 근데 이 대일 상황에서 막 저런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피말리지. 이제 설마 자동 켜질 때까지 여기 존버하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이거 짝집 환자를 한 바퀴만 더 돌리고 쓸게요. 뭐 더 안 깔려네. 잠깐만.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에? 굳이 대학까지 뺐는데 이걸 버린다고? 이러면 난 좋지. <clears throat> 오.
일단 발전기는 끝났는데 제 인생도 끝날 듯? 까비. <clears throat> 쓸, 쓸 수 있는 데가 없어. 다 깔아놔가지고. 그래도 예, 오발전기 다 돌아갔으니 게임은 이겼어요. 아, 이거 봐야 되는데 애들 이거 더 까는 거 가방이네. 하, 애들 이거 알까? 이거 오다가 밟을 것 같은 애들 느낌이. 킨드레드 같은 걸로 보여줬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오다가 무조건 밟는다 한 명씩. 아 제발 밟지마 제발 얘들아 부탁이야. 제발. 턱 깔렸어 여기. 어 밟을 것 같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애들. 아 제발. 아니 얘들아 진짜. 아 진짜 들키면 안돼. 아 어 그렇지. 어 뭐야. 아 빈사도지구나. 어, 끝났네. 어? 이게 뭐지? 시간 간다? <laughs> 이게 되나? <laughs> 이게 되네? 이게 된다고? 나이스. 아니 게임을 이렇게 풀어나갈 줄은 몰랐네. 덕구가, 아니 덕구가 아니야 엔티티가 좀 미안했나? 이거를 이거를 자비를 베풀어주네. 어 빈사 가방이에요. 빈사 가방 자동 아니었네. 내가 두 명 죽였다고? 이건 결과적으로 내가 죽인 게 아니지. 더 깔린 거를 못 본 저거지. 잘못이지. 이거 내 잘못이 아니지. 왜 나가재? 문까지 아주 봉쇄를 하는데 그냥. 못 돌리겠다. 아 이거 못, 못하겠다. 빠, 빠지자. 못 따요 저문.
<clears throat> 칼찌 있나? 야, 너무 들이대는데? 제발 칼찌, 제발 칼찌, 제발 칼찌, 제발 칼찌, 제발 칼찌. 나이스 올방생. 아니 올킬각에서 올방생으로 됐다가 이게 뭔 게임이야? 아니 원래 일킬각에서 올, 올킬 됐다가 올방생으로 바뀌고. <laughs> 아니 견자단 하나가 게임 그냥 말아먹었네. 개웃긴. 이렇게 된다고? 게임이? <laughs> 다, 아니, 다시 생각해봐도 어이가 없는데 너무?